강진 마량항에 나와 있습니다. 마량항에서 여서도권, 거문도권까지 가기 위해서는 한 두 시간 반 정도 달려가야 되는데요. 지지난주에 그 여서도권에서 그 대방어, 대방어면 뭐 거의 메타급이잖아요. 대방어가 쏟아졌다는 얘기를 듣고 지금 긴급하게 달려왔습니다. 좀 목이 어, 감기 이후라 좀 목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오늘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자 여러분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, 아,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자, 우리 오늘 타는 배도 믿고 타는 선장님 아니신가요?
그렇죠. 예전에 우리 어, 하여튼 잘하는 선장입니다. 어, 믿고 타는 그런, 아니 믿고 보는 그런 선장님이기 때문에 어, 기대도 하고 또 굉장히 예, 가슴이 벅찹니다. 즐기는 낚시, 그런 낚시를 위해서 어, 최선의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가시죠. 이게 무슨 문제가 있다고.
지금 안 움직일 때 얼른 빼세요. 얼른 밑바로 빼시고 항상.
차차차차. 아, 오늘 첫 캐스팅에 와, 한 마리. 어, 떨어뜨린 줄 알았어요, 지금요. 괜찮죠?
아니, 첫 캐스팅 오자마자 아니 뭐 대방어 한 마리부터 시작하시네요.
예. 예. 오늘 뭐가 또 이루어질 듯한 그런 분위기인데요. 아, 얘가, 아, 우리 막내처럼 앙탈거리네. 아, 너무 좋았어요. 아,
아니, 어떻게 낚으신 거예요? 지금 카메라 세팅하고 있는데 그냥 올라왔네요.
아, 어떻게 낚다니, 뭐 지금 그걸 말이라고 물어보는 거예요? 캐스팅에 왔으니까, 예? 아, 저킹 중에 바닥에서 먹었어요.
내리자마자 바닥에서.
예. 아이고, 나 지금 나는 힘이 없어요.
자, 빵도 엄청 좋은데. 아니, 맨날 한 마리 잡고 시작 오프닝 한다고 하시더니 진짜로 한 마리 잡고 오프닝 하시네요.
예, 웃잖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
아, 오늘 출발이 좋습니다.
예.